자, 호르몬 관련 질병이라고 되는데 여기서 아까 잠깐 얘기했던 부분인데 많아도 문제고 부족해도 문제야.
네.
아까 얘기했죠? 소인증, 거인증.
음.
그다음에 과다 했을 경우 말단 비대증. 그다음에 티록신이 아까 뭐에 있었냐면 티록신이 물질 대사.
음.
여기서 물질 대사 그러면 쉽게 가 호흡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티록신이 분비가 되면 호흡이 원활해지는 거거든.
네.
그럼 생각해보자. 호흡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포도당이 필요해요.
네.
포도당을 세포 호흡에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 그거를 관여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물질이 티록신이야. 이게 많이 나왔다고 생각해보자. 쓸데없이 많이 나와. 기능 항진증. 그러면 많이 나오면 세포 호흡을 어떻게 한 거야?
많이.
많이 그럼 쓸데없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턱턱 되는 거지. 그다음에 눈이 돌출되면서 체중이 왜? 호르몬을 사용했으니까 살이 빠지는 거지. 반대로 이 티록신이 저하, 잘 안 나와. 그럼 에너지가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안 나오니까 피로감을 느끼는 거지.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 에너지가 없으니까 체온 조절도 안 되니까 추위를 타고 포도당을 소비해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포도당을 사용 안 하니까 포도당이 계속 남겠지. 살찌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인슐린이 뭐였냐면 이자의 베타세포에서 분비되는 건데 혈당량을 낮추는 기능을 보면 돼. 기능을 알면 문제가 생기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의 양을 줄이는 호르몬이거든. 근데 그게 결핍됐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치. 혈당량을 낮추지 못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어떻게 돼?
당이 올라요.
포도당이 저장되어 있는 걸 어떻게 이게 포도당을 저장을 해줘야 되는데 낮추지 못하니까 어떻게 에너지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쉽게 표현하면서 체온이 감소가 돼요. 혈당량을 줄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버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당뇨라는 게 요자가 오줌이고 포도당이라는 뜻이야. 그 포도당이 줄이지 못하니까 오줌으로 나가버리는 거지. 그래서 아마 오줌 눌 때 그런 적 있을 거야. 본 적 있나 모르겠는데 오줌 누다 보면은 거품이 생길 때가 있을 거야. 쉬할 때면 거품이 생기는 오줌이 있고 거품이 안 생기는 오줌이 있어. 거품이 생겼으면 그 거품은 누구 때문이냐면 포도당 때문이야. 그래서 아, 쉬할 때 거품 생겼어. 아, 내 몸속에 포도당이 빠져나갔군.
거품 맨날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가 운동량보다 섭취량이 많은 거야.
어, 아,
근데 잘 생각해봐라. 네가 운동을 격하게 한 다음에 쉬하잖아?
네.
맑은 오줌 나와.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줌에서 포도당이 이렇게 거품 생기는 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쓸데없이 나가지 말아야 할 게 나가는 거니까 심한 갈증을 느낀다 라고 보시면 되어지고.